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7 차량이고요. K7 프리미어 가솔린 2.5 엔진의 GDI X 에디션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2,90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20년 1월에 최초 등록 20년형이고요. 휘발유 사용 진주색, 주행거리 38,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2500cc의 K7 프리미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뒤쪽 측면이고요. 네, 후면 모습, 운전석, 뒷좌석 모습이고요. 핸들 모습입니다. 네, 38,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길게 돼 있죠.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미션봉 모습. 네, 통풍 시트하고 이게 각 옵션은 다 있고요. 손따도 여기 있는데 잘 안 보이네. 흐리게 나와서 그렇습니다. 네?